우리 지역의 중요한 소식을 전달하는 지니 지자체TV 서비스. 지자체TV는 지자체 협단체의 행사, 시정 정보 등을 TV 채널을 통해 송출하는 미디어 플랫폼 서비스입니다. 지자체티비는 이런 경우 꼭 필요합니다. 지역 행사, 축제 홍보를 위한 지속적인 비용 지출이 부담이에요. 현수막, 전단지는 홍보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질병관리나 재난 발생 시 실시간 전파가 효과적인 채널이 필요해요. 이제 지자체티비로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하세요. 지자체의 자체 제작 콘텐츠를 다양한 형태의 TV 분할 화면을 통해 송출. 지자체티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TV 시청 혹은 지자체 홍보 영상, 특별한 콘텐츠로 메뉴 구성, 배너 이미지로 중요한 정보 노출. 콘텐츠 운영이 부담이시라고요? 전담 운영센터에서 콘텐츠 제작과 운영을 지원하고 다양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우리 지자체만의 특별한 홍보를 원하시는 담당자분께서는 언제든 전화주세요. 케이티.